지금부터 대구 경북 한뿌리 상생위원회 경상북도 윤종진 행정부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뭐 논의할 과제들도 어떻게 하면은 한뿌리 상생위원회의 위상을 좀 더 강화해서 예전 통합 이전까지 가기는 어렵지만은 현재보다는 훨씬 더 경제적, 문화적으로, 교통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상호 발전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을 강구하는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저희들 나름대로는 상생협력을 위해서 과제를 발굴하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시도민과의 인식은 그리고 여러 가지 우려 그리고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우려 불식시킬 수 있도록 이번에는 좀 획기적으로 변화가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는데 제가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2018년 대구 경북 한뿌리 상생위원회 안건을 상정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의서류 8조 한뿌리 상생위원회 위상강화입니다. 대구 경북 상생협력 결정 권한 강화 및 추진 동력 확보를 위하여 위원장을 행정부시장 부지사에서 시도지사로 격상하고 한뿌리 사무국의 역량 강화를 위하여 연구 전담 인력을 배치코자 합니다.
네. 이제 우리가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구 경북이 살 길은 대구 따로 경북 따로가 아니라 대구 경북이 하나로 가지 않으면 생존할 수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이 일들을 지난 4년 동안 추진했지만은 제가 보건대는 시도민들이 보시기에는 미흡한 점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철우 지사님 새롭게 대구 경북 시대를 열어가고 저도 민선 7기를 시작하는 이 시기에 우리 대구 경북 우선 공무원들이 원팀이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대구 경북 상생협력을 실질적으로 이끌어서 우리 대구가 경북이, 경북과 대구가 행정적으로는 나뉘어져 있지만은 하나의 경제권, 하나의 생활권을 구축해서 우리 후손들이 이 땅에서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경상북도와 대구시를 물려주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50년대만 해도 경북이 대한민국에서 인구나 모든 면에서 압도를 했습니다. 70년 되면서 수도권으로 가서 그때부터 서울과 인구가 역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수도권이 2,500만, 그런데 부울경도 800만입니다. 우리 대구 경북 합쳐도 600만이 안 됩니다. 그런데 대구 경북이 나뉘어서 경쟁한다면 도저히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의 힘을 합쳐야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한뿌리 상생위원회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공무원들이 똘똘 뭉쳐서 한 길로 갈 수 있도록 힘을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1896년 경상북도가 개도한 이래 85년간 한 가족으로 있었습니다. 세계는 이러한 상황에서 치열한 지역 간 글로벌 경쟁 체계에서 이겨나기 위해서 광역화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이 손잡고 새로운 상생협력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우리 한뿌리 상생위원회 제가 이제 공무원들한테 맡겨놓으니까 이 좀 경쟁관계에 있는 것 같아서 시장님께 정치적으로 결정할 일이 많다. 그래서 도지사와 시장이 위원장을 맡는 게 안 좋겠느냐 하니까 우리 시장님이 흔쾌히 받아들이면서
2014년 이전 시대는 중앙정부가 주도했던 대구 경북 상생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상생협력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중앙정부가 서로 이 광역협력권 사업하면은 또 같이 손잡고 그 예산 딸려고 하고 사업 딸려고 하고 이런 식이 아니라 이제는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열어나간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에겐 미래가 없다.
하나, 기업이 몰려드는 경제 공동체 실현을 앞당긴다. 지역의 미래 성장 기반이 될 기업들의 투자 유치를 활성화함은 물론 지역 기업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공동 노력한다. 또한 특화 산업의 고른 육성, 농산물의 유통 촉진 등 경제산업 전 영역을 아우르는 대구 경북 광역경제권 발전 계획을 함께 수립 실천한다.
오늘 우리 시도지사가 합의했던 우리가 이 대구 경북 공직사회가 원팀으로 상생협력을 이끌어가기 위한 이 한 5개 정도의 과제 부분들이 이제 여기서 합의된 것으로 여러분들께서 같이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해 주시고 우리는 같이 추진을 하고 또 필요한 제도 개선은 제도 개선대로 해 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럼.
네, 이제 다시 한번 대구 경북이 손을 굳게 맞잡았습니다. 하나된 대구 경북이 미래로 비상할 것을 약속하는 의미에서.
의원입니다.